안녕하세요. 필라테스 산업 일 타 강사이자 매직바디 대표 서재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십사 년간 필라테스 산업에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필라테스 강사로서 성공하는 길을 안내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십사 년 전 필라테스가 한국에 도입되던 시절, 저는 이 새로운 운동 방식에 매료되어 필라테스 산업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당시 필라테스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생소한 단어였고 이 분야가 얼마나 성장할지조차 알 수 없었죠. 하지만 가족을 부양하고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는 확신 하나로 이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필라테스 산업의 초기 개척자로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다양한 도전에 맞서야 했습니다. 처음 필라테스 센터를 열었을 때는 막막함으로 가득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배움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지난 십사 년 동안 저는 필라테스와 관련된 거의 모든 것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방문 운동 서비스부터 필라테스 센터 운영, 프랜차이즈 사업, 지도자 교육, 물품 제작, 온라인 플랫폼 개발까지 필라테스와 관련된 서비스와 상품을 기획하고 실행해왔죠. 이를 통해 필라테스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필라테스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사람들의 건강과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철학은 국민의 건강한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는 우리의 사훈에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이 철학이야말로 제가 필라테스 산업에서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한국에서 오천 명 이상의 필라테스 강사를 배출하며 이 산업의 성장 과정을 함께 해왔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강사들이 필라테스 산업에서 성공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며 큰 보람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공의 길을 찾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중 하나라면 친구나 주변인이 아닌 필라테스 산업의 전문가인 멘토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이 여러분의 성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 책은 필라테스 강사로서 왕초보에서 시작해 연봉 일억 원을 달성하는 강사로 성장하기 위한 사 단계 성공 공약집입니다. 제 십사 년간의 경험을 통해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전략을 담았으며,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팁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필라테스 산업에 입문하려는 분들이나 이미 활동 중이지만 더 큰 성장을 꿈꾸는 분들에게 이 책은 필수적인 가이드가 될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 필라테스 강사로서 성공하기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책이 끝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 필라테스 자격증 과정과 필라테스 강사를 위한 온 오프라인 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들은 필라테스 강사로서 기초를 다지는 것부터 고급 기술과 비즈니스 전략을 배워 실질적인 성장을 이루기까지 모든 단계를 지원합니다. 이 책이 여러분의 필라테스 여정의 든든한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필라테스 산업에서 성공을 꿈꾸신다면 이 책과 자격증 과정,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필라테스 산업에서 성공하는 길, 여러분과 함께 걷겠습니다. 감사합니다.